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장전시황입니다. 오늘 십이월 십오일이에요. 어, 미리 내일장 장전시황을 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주말에 미국 시장이 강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미중 일 단계 무역협상이 합의에 도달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죠. 삼 대 지수는 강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다우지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마무리가 됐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최근에 상승을 했던 그런 모습들에 있어서의 피로감이 쌓이면서, 어, 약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미국과 중국 일 단계 무역합의 문건에 대한 <clears throat> 합의에 도달했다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양국에서 법적 검토 등을 거쳐서 다음 달 초에 무역 합의문에 서명할 계획으로 좀 알려졌는데요. 어, 여기에 보게 되면 미국 중국산 제품 천이백억 달러 관세를 기존의 십오 퍼센트였는데 칠 점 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고요. 십오일 날 예정된 신규 관세 부과는 취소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어, 나머지 중국산 제품 이천오백억 달러의 관세율은 이십오 퍼센트로 유지하기로 결정이 됐고요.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 등의 구매를 상당폭 확대하기로 협의를 했습니다. 어, 미중 일 단계 무역협상 관련해서 중국 쪽도 기자회견을 했죠. 미중 일 단계 무역협상 문서 작성을 좀 완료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고요. 지식재산권이나 기술이전, 농산물, 금융서비스, 환율, 투명도, 무역확대 등 아홉 개 분야에 대한 합의를 달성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은 단계별로 대중국 관세를 취소하기로 했고 세율은 점차적으로 낮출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매우 큰 일 단계 합의를 이뤘다라고 어, 자찬을 했습니다. 중국과 일 단계 합의를 하고 십오일날 관세를 철회를 했는데요. 이 단계 협상을 좀 즉시 시작할 것이다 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번 주말에 기사가 좀 나온 그런 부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미중 일 단계 무역협상 남은 과제가 많다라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좀 보게 된다라면 적잖은 난관이 예상된다. 어, 중국의 무역협상 합의 여부에 따라서 미국의 관세 부과 조치가 예고되어 있다라는 얘기들을 했었고, 어, 미중 무역 마찰의 구조적인 문제를 다룰 이 단계 협상 시기와 의제의 폭을 놓고 신경전이 예상된다. 이런, 어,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당장 일 단계 합의에 대한 최종 서명 여부, 이 부분들은 일월 달에 진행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대표는 중국이 기존보다 향후 이 년에 걸쳐 삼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농산물을 추가 구매하기로 합의했다라는 소식이었었고요. 전반적으로 중국이 중요한 구조적 변화, 향후 이 년간 제조업, 에너지, 농업, 서비스 등 네 개 분야에 집중해서 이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 서비스의 추가 구매를 약속했다라는 그런 부분들인데, 지금 여기서 보게 된다라면 이 단계 합의를 위한 중요한 문제들이 남아있다. 이 단계 합의 A, 이 단계 합의 B, 이 단계 합의 C 등 있을 것으로 좀 보고 있고 지켜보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단계 합의는 일 단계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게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이 부분들에 있어서 어, 얼마 조금 전에 이천오백억 달러의 관세율, 이 부분들을, 어, 트럼프 대통령은 무기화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미국 시장의 흐름들을 좀 보게 되면 다우지수 산업지수 같은 경우는 전고점 권역 신고가를 갱신하고 난 이후에 위아래, 어, 도지형의 캔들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기존에 있어서 상승을 했던 부분들이죠. 일단은 무역 협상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유사한 캔들의 모습을 보여줬고 고가 권역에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조금 더 갱신을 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마무리가 됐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뭐 애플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 반대로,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장중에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었는데, 어, 장중 저가는 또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고, 아래꼬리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는데, 이 거래일 동안 연속적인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오, 나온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신고가의 흐름들을 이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영향 다음 주 주초에 어떻게 진행이 될까, 이 부분들을 좀 찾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플라이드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장비주들, 어, 이 부분들도 쉬어가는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야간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외국인 쪽에서의 선물 매도 수대가 좀 많았었고요. 개인들은 선물을 순매수를 했는데, 국내 이슈적인 부분들을 보게 되면 십사 일 토요일이죠. 북한에서 또 중대 실험을 했다라는 부분들, 전략적 핵 억제력을 강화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고요. 구-, 북한의 국방과학원에서는 서해 위성발사장에서 중대한 시험이 진행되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동창리 발사장에서 십 미터 규모의 트럭, 트레인 추정 물체를 포착을 했고, 삼팔로스는 풍계리에 이어 북한의, 어, 추가 도발 위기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좀 보셨, 음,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선전 매체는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를 일제 강점기 총독에 어, 비유해서 비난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는데요. 지정학적 리스크 이 부분들은 음, 지속적으로 이게 발목을 잡을 수가 있어요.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이 부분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과거에 이 학습 효과 부분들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크게 우려할 부분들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지난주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종목분들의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그 전에 잠깐 지수를 한번 좀 볼까요? 지수를 보게 되면 거래소 시장 신고가의 모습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어, 선물 지수를 좀 보게 된다면 선물은 고점 돌파 시도를 좀 못했었죠. 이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괜찮은 그런 모습들, 주가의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어, 갭상승 출발을 하고 난 이후에 육십일선 저항자리대에 부딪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고요. 여기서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 절반 정도의 되돌림 자리대가 나온다고 했었죠. 절반 정도의 되돌림 자리대가 나왔다라는 거, 이 부분들이 아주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쉬어가는 목표치 일단 도달을 했다라는 부분들, 그러면 쉬어가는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난주에 외국인 쪽과 기관 매수 종목분들의 변화가 좀 있었었는데요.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거래소 순매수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기, LG디스플레이, 엔씨소프트, 카카오, 네이버, 하나금융지주, 삼성엔지니어링, 호텔신라, 엘지전자, 현대건설 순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대체적으로 아이티 섹터에 집중적으로 포진이 되어 있고 사 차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여전히 외국인 쪽은 매수를 하고 있고, 그 이외에는 업종 대표주들을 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특징주입니다. 특징적인데 배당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염두를 해두고 다음 내년도에 경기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된다면 이들 섹터에 있어서의 반등의 흐름들을 좀 기대하는 그런 포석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이 부분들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기관이 거래소 순매수 종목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 코덱스 엠에스시아이 코리, 코리아 티알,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 코덱스 이백, 타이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티알, SK하이닉스, 포스코, 삼성전기, 에스오일, 케이티엔지 뭐 이런 종목군들 좀 매수했는데요. 기관 같은 경우는 아이티 쪽 섹터와 이티에프 상품을 좀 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일단 외국인 쪽 같은 경우는 종목에 대한 자존, 그 부분들에 있어서 자신감이 좀 있는 부분들인 것 같고요. 또 포지션 자체가 롱 포지션으로 끌고 가잖아요. 근데 기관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플랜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상 자체가. 그리고 어, 지수 이티에프로 좀 하면서 단기적인 수익을 좀 추구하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반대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종목을 보게 된다면 씨제이이엔엠, 메지온, 원익큐엔씨, 지트리비엔티, 이에스이, 휴젤, 이오테크닉스, 뷰웍스, 테스, 대한광통신, 마크로젠, 메가스터디 교육, 원익 아이피에스 등을 매수를 했고요. 어, 코스닥 기관 쪽에 있어서의 순매수 종목은 국일제지, 현대바이오, 에이치엘비, 헬릭스미스, 네패스, 원익 아이피에스, 서진시스템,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오이솔루션, 지, 지노믹트리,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동진쎄미켐, 파워로직스, 그 다음에 제넥신, 뭐 이런 기업들 순으로 좀 매수를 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 모두 아이티 섹터 장비 쪽과 소재 쪽을 매수를 해줬고, 제약바이오 섹터를 좀 순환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순매수를 했는데요. 내년 초 이슈와 모멘텀을 겸비한 종목군들 위주로 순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들이 어, 일단 눈여겨봐야 될 섹터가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다음 주에 대한 전략은 <clears throat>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여전히 좀 조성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수급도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 개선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여기에서는 외국인의 순매수겠죠. 외국인의, 외국인 기관의 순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어, 이머징 시장으로, 아시아 시장으로 외국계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 이 부분들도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진시장의 value가 높다. 그런데 아시아 시장은 상대적으로 value가 낮다. 그러면 선진시장에서, 선진시장에서 신흥시장으로 자금 이동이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급반등에 따른 주초의 지수는 좀 쉬어가는 그런 흐름들이 좀 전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신 여전히 어, 매수 관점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음 주 초에 좀 봐야 될 부분들은 순환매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업종별로 뭐 아이티가 올라갔으니까 이제 아이티가 쉬고 철강, 화학, 조선, 기계 이렇게 업종별로 흐름들이 나올 건지, 아니면 아이티 섹터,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종목군들 이외에 올랐던 종목군들이 쉬고 못 올랐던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업종 내 순환매가 나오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아이티 섹터 숨고리가 좀 예상이 되고요. 수급 개선 종목이나 거래량이 증가되는 그런 종목군들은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보자라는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상승마디의 목표치는 약 이백육십사 포인트에서 이백육십육 포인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여전히 차별화에 대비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아 보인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거래소 시장 좀 잠깐 지수를 좀 보게 된다라면 많이 올라있던 그런 부분들이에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락에 있어서의 절반 자리대의 되돌림 자리대, 이 이천이백오십 포인트대 자리대는 점진적으로 어, 상승을 해나가면서 목표치를 달성해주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조정을 받는 시기가 오게 된다라면 여전히 어, 관심 있게 좀 봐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십일선에 대한 방향성, 이 방향성 자체가 지금 구간에서 좀 보게 된다라면 방향성 자체가 들어 누웠다가 돌려 세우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돌려 세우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을 때 완만하지만 상승의 흐름들을 기록했습니다. 이십일선을 돌려 섰을 때 완만하지만 상승의 흐름들, 이쪽은 좀 더 가팔랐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완만하게 상승의 흐름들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보다는 종목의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그 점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도 성공, 다음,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내일 장전시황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